놋쇠를 다루는 건축 기술 전문가였던 히람의 성전 기구 제작에 대한 말씀은 오늘 본문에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40절 말씀을 보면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람은 성전의 큰 기구 외에도 작은 기구들을 제작하는 일에도 관여를 하게 되는데, 이 물두멍이라는 것은 제단에서 재를 퍼나르는 그릇 혹은 솥을 의미하고, 부삽은 제단에서 재를 퍼날 때 사용하는 삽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밖에 작은 대접들도 제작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나열된 것들은 대부분 성전 뜰에서 사용되는 기구이고 희생 제사나 분향에 필요한 도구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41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히람이 놋을 사용하여 이 기구들을 제작하는 방법들, 그리고 그 양들이 사용된 놋의 양들이 기록되고 있는데, 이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생략을 해보고 여기에서 주목할 만한 내용은 이 모든 성전 내 기구들이 제작될 때 사용되었던 놋의 양은 그 무게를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사용되었다라는 점입니다. 아낌없이 놋을 사용하여서 양과 질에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최상의 기구를 제작하였다라는 것인데, 현재 여호와를 위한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이 솔로몬의 마음이 사용되는 물질의 양과 동일하게 나타남으로써 그 마음의 깊이가 잘 드러나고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내용은 이제 좀 관점을 바꿔서 히람의 관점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본문 40절 하반절과 45절 하반절에서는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 건축 일을 하고 있다고 반복하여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히람은 겸손한 사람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는 성전 건축의 총감독을 맡고 있으면서 주요 기구들 제작에 깊이 관여하고 있는 사람이었고, 그 현장에서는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지만, 그가 이 성전 건축에 참여하고 있는 것, 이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은 오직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였다라는 점입니다. 이 부분이 지금 강조되고 있다라는 것은 이 히람은 어떤 면에서는 자신이 충분히 드러나도 되고 자신을 자랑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그는 오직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겸손하고 또한 성실하고 정직하게 감당하고 있다. 그것이 바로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짓고 있다라는 구절에서 발견할 수 있는 한 가지 교훈이라는 것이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게 되면 그렇게 성전 뜰에서 사용될 기구들을 완성한 이후에 48절에서는 성전 내에서, 이제 성전 안에서 사용될 기구들 제작에 대해서 기록을 하게 됩니다. 성전 내에서 사용되는 기구들은 특별히 솔로몬이 직접 관여하고 있으며 이것들은 놋이 아닌 금으로 제작되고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물론 성전 내에서 사용되는 기구들 역시도 히람이 관여하였을 것이지만 이제 성전 건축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 시점에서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부각되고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8절에 기록된 금단이라는 것은 향을 태우는 제단으로 분향단을 의미하고 진설병의 금상은 떡상을 의미하는데 성막 당시에는 이 떡상이 한 개였지만 성전에서는 10개로 늘어나게 됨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밖에 등잔대, 금꽃, 등잔, 집게, 금돌저기 등 여러 가지 성전 내 사용되고 세워지는 기구들의 내용들이 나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본문 마지막 51절에서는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제 성전 완공이 다 마쳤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솔로몬 통치 제4년에 시작된 성전 건축은 7년의 시간이 지난 후 솔로몬 통치 제11년에 비로소 완공되게 됩니다. 여호와의 성전을 만드는 주체는 솔로몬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왕으로서 이 성전 건축의 주체가 된 것은 그가 다윗보다 더 탁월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었고 이스라엘의 경제 상황이 더 좋아졌기 때문도 아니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고 섭리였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라는 한 사람이 대단했기 때문이 아니라 처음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이었고 말씀이 근거였기 때문에 솔로몬은 이 성전 건축의 주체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무엘하 7장 12절에서 13절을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말씀을 하시죠. 너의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한 후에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다 라고 이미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근거가 되어서 솔로몬을 통하여 성전 건축이 완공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솔로몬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다음과 같이 하죠. 51절 하반절에서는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다윗은 생전에 여호와를 위한 전을 세우고 싶었지만 하지 못했죠. 그러나 그 전을 세운 이후 하나님께 드릴 헌물을 이미 구별하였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헌물들은 그가 목숨을 걸고 전쟁터에 나가 싸워 이긴 후에 얻었던 전리품들이었을 것입니다. 역대상 22장 14절을 보면 다윗이 여호와를 위해 어떠한 헌물들을 준비했는지 그 내용들이 대략 기록되고 있는데 금 10만 달란트, 은 100만 달란트를 비롯하여 수많은 놋과 철, 각종 보석들을 다윗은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 이미 헌물로 구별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가치가 어마어마어마하다라는 것이죠. 이제 다윗은 죽었죠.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한 성전을 완공하였고 솔로몬은 지금 그 아버지의 유지와 그 뜻을 이어받아서 아버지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 다윗이 준비하였던 선물을 조금도 아낌없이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내어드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솔로몬은 자금적으로 부족할 수도 있었겠지만 이것이 헌금으로 구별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그대로 드리면서 여호와의 성전 건축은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듯 여호와의 성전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였던 이 다윗의 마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미 앞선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솔로몬의 믿음의 순종으로 완성되어졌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이, 이 세 가지가 합의되었기 때문에 정말로 여호와의 위대한 성전이 완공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결론 한 가지는 이렇습니다.
솔로몬의 성전 건축을 하나님의 일 혹은 하나님의 사역이라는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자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우리의 간절한 소망, 그리고 믿음의 순종이 반드시 동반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전 건축의 모든 과정을 복귀해 보자면 결국 하나님께서는 솔로몬 한 사람이 아니라 그 앞선 다윗, 두로왕 히람까지도 비롯하여 많은 사람들을 이미 준비하셨고 그 모든 상황들을 이미 준비하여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결국 우리의 주변 상황을 맞도록 인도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일하시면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뜻을 성취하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이라는 것이죠. 이 소망은 세상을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우리의 간절한 소망이 될 것이고, 더 나아가 이제 우리는 그 하나님 말씀의 믿음으로 또한 순종으로 반응하여 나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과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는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경제적인 상황이 생각만큼 맞지 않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주변 환경 역시도 너무나도 부족할 때가 많을 거예요. 우리 한 사람의 삶을, 우리 여러분들의 삶의 가정, 직업, 삶의 터전을 바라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경제적으로, 환경적으로 늘 부족한 것 연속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이유는 그것보다도 크신 하나님의 말씀, 그것보다도 크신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나를 향한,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 내 삶에 어떠한 말씀을 하실 것인가? 하나님이 과연 우리에게 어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인가? 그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우리는 부단히 은혜를 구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은혜를 구하다 보면 결국 방향이라는 것이 설정될 것입니다. 과연 우로 갈 것인가, 좌로 갈 것인가, 앞으로 갈 것인가, 멈춰설 것인가. 하나님은 결국 우리에게 그 방향을 설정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 방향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지 제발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간절히 소망하는 것과 믿음으로 순종하며 반응하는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적어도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해내고 있으며 그 방향에 맞춰서 기쁨으로 소망을 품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이 성전 건축을 완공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일까요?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들을 이 솔로몬에게 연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음을 우리가 알아갈 때에, 따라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우리 교회 공동체 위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연속적으로 경험하기를 소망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구하며 기쁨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소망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